네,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시월 십사일 목요일인데요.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이십칠 분이 되고 있네요. 오늘은 제가 예, 머니투데이, 어, 엠티엔 티비죠. 예, 거기에 일곱 시 반 전후로 해서, 어, 출발 성공투자 생방송 출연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 일찍 모십니다. 어제는 뭐 더 이상 더 일찍 모셨었죠. 어쨌든 오늘 또 꼭 성공 투자하시고요. 자, 일단 무엇보다도 제가 여러분들 축하와 감사해 드립니다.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저와 함께 하신 분들 잘 아시겠지만 사실 여러분들 보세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께 이제 제이의 에코프로비엠을 잡읍시다. 예, 제가 그래서 회-, 제가, 어, 하려면 저는 프리미엄 크랩도 있고 제가, 어, 머니투데이 엠티엔 더블유에서 베스트 전문가고 뭐 거의 수익률 일 등 그런 전문가니까 제이의 에코프로비엠을 함께 하십시다 라고 해서 뭐 회비 돈도 없으시고 그러니까 회비 버세요 라고 해서 제가 최근에 무료 추천을 드리고 있거든요. 잘 아시죠? 뭐였나요? 자, 두산중공업 바로 이날이었습니다. 이거 황맥기 포착한 거거든요. 하루 좀 이것도 뭐 그날도 나쁘지 않았죠? 지수 급락 안 좋을 때. 그러면서 어제 십육 퍼센트나 급등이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근데 고맙다는 별로 안 계세요. <laughs> 물론 이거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뭐 브이아이피는 고맙다 그러는데 막 꼭 제가 고맙다는 말씀 안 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바로 황맥기가 잡아주는 기가 막힌 맥점이거든요. 우진도 그때 같이 추천드렸죠. 여기 음설에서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도 역시 십일 퍼센트 급등 나왔습니다. 어제 지수 일 퍼센트 좀 올랐다고요? 예, 그동안 뭐 그 전날 내렸던 거죠. 한번 코스닥 잠깐 이따 보실래요? 미리? 코스닥에서 이렇게 매-, 내린 거 조금 반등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수가 이렇게 급락 나올 때 이거 좀 딱 그 위치잖아요. 우리는 어떻게 했죠? 황맥기가 포착한 것은 예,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예, 얼마나 황맥기 위력이 막강한지. 두산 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또 우진도 십일 퍼센트 급등이 나왔고, 이것뿐입니까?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바로 대원화성이라고 했습니다. 대원화성. 이게 이제 모빌리티, 어제는 어떤 말씀을 드렸냐? 모빌리티, 에너지, 이차전지 그런 것들을 했죠. 그래서 뭐 에코프로비엠, 이차전지, 또 뭐 천보 같은 거 급등 나왔죠. 그러니까 다 이렇게 우리 한 종목들이 시세를 주도하고 있다. 요것도 어제 브이아이 하면서 이십 퍼센트 거의 상 근처까지 갔잖아요. 어쨌든 수익 나시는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것뿐인 줄 아십니까? 예, 여러분들 그 전에는 제가 피플바이오 완전 바닥에서 추천드려서 이렇게 좋은 수익을 드렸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하여튼 함께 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오늘은 이럽시다. 여러분들, 제가 미리 말씀드릴 때요. 저가 좀 친구가 되세요. 이렇게 저는 여러분께 수익을 드리고 새벽부터 방송을 해드리고 있는데 또 비추 돌리는 건 어떤 거예요? <laughs> 물론 뭐 사람이 다 호불호가 갈립니다만은 여러분들 좋은 정보 선장과 함께 친구가 되시면요, 계좌 좋아질, 좋아질 겁니다. 그래서 요즘 브이아이피 아줌들이 시월달 들어서 저의 방 시대가 온다고 그랬잖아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제가 칠월달 머니투데이에서 일 등 전문가였어요. Best of best. 여기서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다 사람이라 이게 바이오 리듬이 있는 것처럼 다 어떤 그 감각이 뛰어날 때가 있죠. 칠월달에 오십오 퍼센트, 이거 오 거래일 동안에 일주일 동안 에이아이 황맥기 시스템 대결 타라고 할 때 이렇게 게임이 안 되는 타라하고, 자, 이백오십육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그래서 이렇게 압도적인 걸 우승했기 때문에 시월달도 그런 시대가 올 것입니다. 제가 늘 선언했습니다. 구월 말부터. 그래서 이렇게 칠월달 이렇게 오십오 퍼센트, 뭐 오십사 퍼센트 불과 오 거래일 동안 이게 일주일 단위 수익률이거든요. 이렇게 수익을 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를 신뢰하고 오시는 분들이 그야말로 폭주입니다. 감사드리고요. 하여튼 풍요, 시월달은 결실의 계절이냐, 가을은 풍요를 구가할 수 있으면, 어, 되겠습니다. 그런 방법이 어떤 거냐. 이제 저는 수익도 드렸죠. 이따 또 무료 추천도 드릴 거예요. 시황 설명도 말씀, 어, 드리면서 이제는 정말 이제 마지막 막바지입니다. 오늘, 이, 오늘 또 나또 이번 주 놓치면 여러분들 크게 후회할 겁니다. 어떤 거냐고요? 다시 한번 차트 보여드릴까요? 마음대로 생각하십시오. 저게 뭐 진짜 뭐, 어, 뭐 여러분들 저는 또 수익 드릴 만큼 드렸잖아요. 에코프로비엠 오백팔십이 퍼센트 수익 났고요. 제가 구월달 우리 브이아이피 이때도 한번 추천, 환매가 잡아서 이때도 한번 추천 해가지고 얼마나 오십칠 퍼센트 급등이 나왔잖아요. 이게 다 우리의 그 매매 일지입니다. 다 나오죠? 그래서 시월달 들어서도 왜 우리 방 시대가 오는지 보실래요? 자, 시월달 들어서 얼마나 장이 어렵습니까? 구월달에 이어서. 그런데 우리는 시월 일일부터 플래티어 이십사 퍼센트, 급락장수 위메이드도 브이아이, 근데 위메이드는 뭐 저희 브이아이피가 공략한 건 아니고 황맥기 포착했기 때문에 다 보시면 나오잖아요. 위메이드 한번 보실까요? 다 여러분들 이거 황맥기 거짓말을 못합니다. 예, 사십칠 퍼센트 급등 나왔잖아요. 브이아이 걸리면서. 뭐 그 다음에 또 쇼박스도 상한가에서 오십이 퍼센트 나오고, 이게 다 다 황맥기가 포착해서 시월달에 오른 것들이거든요. 자, 시월 일일날 지수가 이 퍼센트 내릴 때 플래티어가 이십삼 퍼센트, 데이터 솔루션 그때 시월 오일날 이 퍼센트 지수가 급락 나올 때 브이아이 발동, 이것도 또 브이아이 발동, 플래티어도 기똥찼죠. 그 다음에 티에이치엔 같은 경우도 이것도 상한가 시월 육일날은 잘 아시겠지만 죽음의 그날이었잖아요. 지수가 삼 퍼센트 내리면서 코스닥 지수 다시 한번 보실래요? 어떤 그렇게 크게 내렸었죠? 이날이에요, 이날. 시월 육일입니다, 이게.
이런데도 우리는 불구하고 황맥기 잡아서 이렇게 크게 수익을 드렸죠. 그러니까 가히 시월 달은 좋은 정보 시대라는 아실 수 있겠죠. 자, 이럴 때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수 걱정하지 마시고요. 황맥기 하는 성공 투자, 특히 이제 제이의 에코프로비엠만 아마 놓치면 다음에 크게 후회할 수도 있을 겁니다. 플래티어 또 잡아서 시월 육일 날 위에서 먹고 또 한 번 먹고, 그래서 오전장에 십육 퍼센트 브이아이 발동해서 아주 급등 수익을 안겨드렸죠. 시월 칠일 날은 제가 이때 목, 어, 목요일 날 무방했을 때거든요. 그래서 버키 스튜디오 십육 퍼센트 또 황맥기 포장 브이아이, 아까 말한 쇼, 쇼박스 상한가, 쇼박스나 버키 스튜디오는 어떤 관련주죠? 오징어 관련주였단 말이에요. 이레텍도 여러분들 똑같이 추천드렸어요. 이것도 맞죠? 예, 이것도 팔 퍼센트 수익. 뭐 어제도 구천팔백오십 원, 제가 구천팔백 원에서 만 원 보시라 했는데 정확히 수익 드렸잖아요. 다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보시면 피플바이오도 이따 보시겠지만 피플바이오도 여기, 여기 나오죠. 피플바이오도 여러분들 수익 드렸고, 그 다음에 또 이레텍도 수익 드렸고, 예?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어제는 대원화성, 또 이, 이게 두산중공업, 예? 두산중공업 이것도 다 급등이 나오고 있잖아요. 우진도 그렇고 하여튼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어제도 이제 사 일 동안 됐지만 십사 퍼센트 다 이렇게 수익을 드렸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축하드리고요. 오늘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미리 말씀드려요. 이거 놓치지 마세요. 그동안 매매가 힘드셨고 직장 다니신 분들 있잖아요. 아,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방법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따 무료 추천도 드릴 거예요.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자, 여기 머니투데이 엠티엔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여기 접속하시면 여기 이 제 맨 앞에는 제 사진이죠. 상징적인 전문가이기 때문에 앞에 놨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 회원가입 있어요. 회원가입 하시게 되면 지금 이제 뭐 좀 있으면 저는 정원제를 유지할까 해요. 왜냐면 회원 너무 많은 것도 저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회원 수가 많으면 또 이분 저분 또 많이 두르기도 하시고 그냥 뭐 별의별들이 다 두르고 그러셔서 그냥 그래서 무슨 말씀 이해하시죠? 그래서 여기에 결제하시면 플러스 삼 일까지 더 드려요. 그러면 홈페이지에서 결제가 안 되고 좀 자유롭지 못하시면 어떻게, 어떻게 하느냐? 홈페이지에서 그러신 분들께서는 여러분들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미리. 이건 꼭 제가 오늘 아침부터 미리 말씀드린 게 있어요. 여러분께 수익 드릴 만큼 다 드렸잖아요. 그러면 저는 날이면 날마다 이제 여러분들 무료 추천 안 드릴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제 뭐 가끔 드리겠죠. 어, 톡방도 뭐 있으니까 톡방에도 드릴 텐데 왜 그러냐면 저는 드릴 만큼 드렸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저와 함께 좀 브이아이피 하니까 역차별이에요. 그럼 뭘 뭐 브이아이피 함께 신뢰를 어, 저에 대한 로열티를 갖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하여튼 제가 미리 말씀드립니다. 일육공공 오공팔로 전화 주셔서 여덟 시 이후부터 이로 하고 여덟 시 전부터는 공일공 구오일칠 육삼사오 아셨죠? 여기로 전화를 주시면, 어, 문자 여덟 시 전에는 그렇죠? 어, V, 좋은정보 브이아이피 가입 요청한다 문자 주시면 운영자가 전화해서 오늘 또 한번 급등 수익하고 뭐 저의 밀착 리더를 받는 게 굉장히 좋죠. 여러분들, 그러면 왜 이렇게 제가 이렇게 강조 드리느냐? 저와 함께 하신 분들 저 시월달 얼마나 풍요를 구하는 줄 아세요? 이게 바로 어제 올려주신 계좌예요. 이게 연달아 이게 뭐 또 백육십만 원, 구십만 원, 예? 또 계좌 올려주시고 일자별로 이렇게 보게 되면 뭐 거의 매일같이 수익 나고 있잖아요. 예? 특히 시월 육일 날 그렇게 급락났을 때 백칠십만 원, 그다음에 구월 이십구일 이백십육만 원, 칠십만 원, 팔십만 원, 칠십만 원. 회비는 문제가 안 되시겠죠. 에이치케이 이노에 같은 것도 삼십 퍼센트 수익 났다고 올려주시고, 다 이런 것들이 저의 보람이고 저와 함께 하시는 분의 어떤 그 특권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뭐 삼백만 원 또는 뭐 칠백만 원 또 백사십만 원 이렇게 다 수익이 다시 또 오는 거예요. 회비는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제이 에코프로랑 꼭 함께 가는 겁니다. 제가 오늘 특별히 말씀드리는 게 이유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뭐 회원 모집은 상관, 상관없습니다. 저 회원 욕심 없는데요. 다만 저에 대한 또 로얄티가 있어야 되고, 저는 또 여러분들 저를 신뢰하시는 분들 계좌로 이렇게 수익으로 보답 드릴 겁니다. 좀 서설이 길었나요? 오늘 특별히 제가 아침부터 새벽부터 또 먼저 유튜브 영상에서 강조드린 이유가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래요. 자, 오늘 같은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함께 하셨으면 합니다. 자, 일단 이따 또 오늘 또 관심 종목은 마지막, 어, 제가 부분에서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또 잊으셨나요? 대원화성, 우진, 두산중공업, 피플바이오, 예? 피플바이오 이렇게 급등수익, 그 다음에 이랜텍 다 여러분들 무료 추천 드릴 만큼 드렸잖아요. 이거 황맥기의 위력이고 이런 것들 몰라주시면 뭐 좀 그렇죠. 그래서 뭐 요즘 또 추천도 많이 눌러주시던데 좋아요도 하여튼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셔서 저도 감사하고, 무엇보다 중요한 여러분 계좌시죠. 자, 미국 증시 잠깐 볼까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 지도입니다. 예, 역시 또 어제 이제 코스닥이 더 좋았죠. 아이티 관련 종목들이 괜찮았네요. 예, 그 다음에 또 뭐 이렇게 빅 테크 종목들이 괜찮았고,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되고, 모더나가 좀 어제 좀 상승을 많이 왔, 왔어요. 한, 어, 삼 점 삼 퍼센트 제약주죠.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다우는 소강 상태로 보였네요. 다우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역시 그냥 여러분들 성장주 랠리 끝나지 않았다니까요. 어제 제가 에너지라든가 그 다음에 또 모빌리티, 예? 모빌리티, 뭐 리비안 관련주도 좋았죠. 대원화성도 그런 거죠. 어, 또 모빌리티 보시자, 이차전지 보시자 다 끝났단 말이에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수를 보게 되면은, 어, 다우는 딱 보합이네요. 예, 마이너스 영 점 영, 영 점 오삼 이렇게. 그 다음에 에스앤피 특히 나스닥은 영 점 칠삼 퍼센트 올랐어요. 한번 기술적으로 잠깐 보실까요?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왜 지금 자리에서는 조정이면 매수를 해야 되냐, 아직도 그런 구간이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또 쌍바닥이다. 음봉 세 개 다음에 양선이 나왔어요. 근데 다우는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을 겁니다. 어, 됐나요? 하여튼 이게 좀 늦더라고요. 알피 받는 게. 예, 좀 안 됐습니다. 그래서 크게 중요치 않고 어찌됐든 우리는 아까 말씀드린 종목으로 승부하면 된다. 그거 잡아주는 게 뭐냐? 바로 황맥기다. 그럼 국내 증시를 한번 잠깐 보실까요? 국내 증시를 보시게 되면, 예, 이것도 제가 쌍바닥 찾기를 했잖아요. 이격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이격을 이거 좁히는, 메우는 그런 흐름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볼린저 밴드 하단에 지금 위치해 있고 이렇게 상단까지 많이 벌어져 있잖아요. 참고시 또 한 번 기회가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 역시 기회 있고 내린 만큼 기회라는 게 알 수가 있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은 더 좋죠? 더 많이 내렸고 지난번에 갭하락을 가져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제도 코스닥이 더 세게 붙은 거예요. 그런데 오늘은 어떠냐? 오늘 또 뭐 오를 수도 있겠죠. 다만 우리가 관전 포인트는 전저점만 깨지 않으면 돼요. 미국 시장이 어제 안 좋았을 때 저도 좀 깜놀했어요. 어제 같은 음봉 세 개 좀 주지 않을까? 뭐 지수는 크게 중요치는 않지만 어제도 그랬잖아요. 지수로 보는 장이 아니라고. 지금 종목으로 승부하는 장이란 말이에요. 그래도 어제 됐던 우리가 어제 우리가 뭐 선 반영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뭐 오늘 뭐 탄력이 있던 없던 크게 중요하지 않고 이제는 어느 정도 쌍바닥 하방 경쟁을 확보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될 섹터는 어떠냐? 저는 이제 제약주가 매력적으로 보여요. 항상 우리는 이제 많이 올랐을 때, 어제 대원화성 같은 경우는 시간에도 올-, 어제도 올랐죠? 대원화성 보시게 되면 어제 대원화성 우리 이제 많이 올라서 이게 좀 따라하기가 뭐해서 그래요. 시간이 올랐죠? 그러면 시간에 올랐으면 오늘은 뭐 예를 전고점에서 일 점 오 수익 실현 게 좋아요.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또 뭘 보냐면 어제는 씨아이에스 같은 거 우리가 어, 뭐 천보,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 그런 대박 랜드 이어서 씨아이에스를 어제 우리는 했거든요. 아이고, 씨아이 이 정도 하면 나오겠죠? 씨아이에스 이거 우리가 황맥기 포착 기가 막히게 맥점했거든요. 자, 기관 외국인 쌍꺼 시가레에서 사 점 육 퍼센트 급등 나와요. 이거 저희 브이아이피 공약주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뭐 어제 일 차 이만 오백 원 드렸는데 오늘 이만 오백 원 뛰어넘으면서 급등 나오고 있죠. 이게 저와 함께하는 패밀리 특권이란 말이에요. 예, 시간에 이렇게 급등이 나와서 축하합니다. 자, 그러면 역시 이제 바이, 이게 다 내렸을 때거든요. 바이오도 그런 위치에 있다. 오늘 바이오를 한번 볼 필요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차 전지 같은 거 여전히 유의한데 저는 오늘 특별히 바이오 섹터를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지난번 제가 세 종목 드릴게요. 뭐 다른 거 이것저것 다 살 수 없잖아요. 자, 이거 지금 피플바이오예요. 피플바이오도 그때 황맥기 포착해서 여러분께 무료 추천드렸고, 다시 한번 오에서 찍고 양양 캔들 만들고 있거든요. 이거 관심에 두어보시죠. 두 번째, 역시 낙폭주에서 바이젠셀이 있습니다. 이것도 이게 고점 대비 지금 완전 반토막 이하로 떨어졌고, 제가 그때 여러분들 플래티아 같은 거 드릴 때, 우리 브이아이피 공략할 때 바로 이런 걸 했거든요. 저점 잡을수록 자꾸 우리는 눈이 어디로 가요? 많이 오른 종목으로 가죠. 그 크게 먹을 게 없고 저점 잡을수록 앞으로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룸이 크죠. 이것도 플래티아 같은 것도 바로 이렇게 많이 내렸을 때 고점 대비 반토막 이하로 빠졌을 때거든요. 그럼 바이젠셀도 지금 그런 위치에 있다. 피에플바이오에서 이제 피에플바이오 제추철이고 바이젠셀 또 하나 뭐냐면은 항암치료제 에이비원이 있습니다. 이 세 종목 한번 관심에 둬보시죠. 이렇게 하방 구간에서 도지도지 이렇게 나면은 예, 여러분들 어, 좀 이 전저점만 이탈하지 않으면 상승이 일어날 거예요. 다, 다 대부분 무료 추천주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쉽게 생각하세요. 한 오 퍼센트 정도만 공략하시고요. 많이 십 퍼센트 넘지 마세요. 비중을. 그 다음에 어, 기대 수익은 그러니까 어, 그럴 때 한 삼에서 오 퍼센트 회비 버시라고 그래요. 제가 왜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줄 아세요? 저 유튜브 구독자 이런 광고 수익 거의 없어요. 저 광고 수익 그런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광고 수익 나고 무료라니까 그런데 많이 가서 들으시면 돼요. 수익 잘 주던가요? 예. 다 슬슬 말 돌리면서 광고 수익 올리는, 저는 광고 수익이 아니고 저는 기문 기구 아니면 아닌 겁니다. 여러분들 저를 신뢰하시는 분들 계좌 수익을 내, 내, 내드리라고 그러는데, 저를 신뢰하고 함께 하시는 분들 저희 방 오시려면 그래도 하루에 곰탕 한 그릇 값 회비라는 그 명목이 필요한데 그거 버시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무료 추천해서 뭐 대박 나신다고요? 그건 착각입니다. 저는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요. 뭐 틀리나요? 또 이런, 이런 것들은 또 싫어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면 그런 분들은 저기 무료 저기 유튜브 광고 수익 뭐 구독자 몇십만, 몇만 해가지고 근데서 광고 수익 올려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고 이, 이것도 에이비원도 그러니까 하시는데 보통 한 오 퍼센트, 삼에서 오 퍼센트 그냥 수익 나면 얼른 하고, 아, 회비 벌었구만. 이제 제이의 에코프로 때려잡으러 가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여러분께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께 어, 수익도 드리고 또 회비도 미리 벌게 해드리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 실질적으로 계좌 수익을 늘릴 수 있는, 예? 불려가는 누구처럼 우리 브이아이피 계좌 보셨죠? 이런 수익 보셨죠? 이거 시월 달 들어서 손절 일도 없습니다. 우리. 아시겠어요? 지수는 얘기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오늘 또 성공 투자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엠티엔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홈페이지에서 가입하시던가 여덟 시 전에는 공일공 구오일칠 육삼사오 요로 어, 좋은정보 브이아이피 가입 요청 문자 주시면 여덟 시 이후에 어, 운영자가 여러분들 상담 도와드릴 거예요. 가입. 그러면 오늘 제이의 에코프로비엠 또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지 않은 급등 수익, 제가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티에이치엔 제가 무료 추천 드렸지만 이거 저하고 함께 십시다. 이날이에요. 바로 급락 나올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 이게 목요일날 시월 육일날 제가 아침 모닝 브리핑하면서 멋지게 이천삼백 개 상한가 의미 있는 상한가 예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아까 여러분께 무료 추천 드린 거 말고도 오늘 아주 멋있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도 준비했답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래서 또 저는 무료 추천도 다 드리는 거예요. 드리면서 회비 보시라, 저에 대한 신뢰가 있는 분들 이제 제이 에코 프로그램, 그리고 또 브이아이피 방에서는 더 멋진 수익, 저희 밀착 리더를 받아 수익 낼 수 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도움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일육공이 오공팔 여덟 시 이후부터는 이로 상담도 가능합니다. 늘 믿음과 성원에 감사드리고요. 저는 여러분들 밤잠을 멀리하고 여러분들 수익을 위해서 앞서가는 증권방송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